이거 팔아서 주세요. 오, 감사합니다. 오, 이걸 진짜 주신다고? 오, 정말 감사드려요. 와, 와, 도고님 감사드립니다. 감사해요. 자, 바로 끼워줘야지, 이런 건. <laughs> 오, good. 아, 이걸 다, 주, 다 주실 줄 몰랐어요, 진짜. 혹시나 잠시, 잠시 의심을 했어요. 혹시 억울한가? 교환 버튼 안 누르는 거 아니야? 하고 의심했는데 <laughs> 진짜 주시네. 감사합니다. 아, 클래스 있으신 분이네, 동호님. <laughs> 아, 아, 근데 이미 갖고 있는 템 다 주신 거 아니에요? 접으려고 그러시는 건가? 네, 지금 뭔가 많이 끼고 있다가 그걸 저한테 다 줘가지고 지금 태초의 상태로 돌아왔어요. 발라드 노래방 쳐봐요. 아, 부자셨구나. <laughs> 감사합니다. 이 영상 유튜브에 올려도 되나요, 혹시? 아, 이런 기부 오랜만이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<laughs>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아니면 뭐 군이라도 같이 몇 판 잡을까요, 우리? <laughs> 모든 걸 주는 그는 대체. 근데 모든 걸 준 게 아니라 부자셨어요, 그냥. 국회에 지금 한 내가 얼핏 봤는데 십만 원 이상 있는 것 같아. 테무원 진짜 오랜만이지. 나 솔직히 테무원은 잘 못 받았어. 왜냐면 내가 템을 받으면 돈 때문에 팔았잖아, 지금까지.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내가 파는 거 알고 템을 안 줬어. <laughs> 우리 쿤이라도 같이 음, 잡을까요? 동호님은 진짜 매니저 드리고 싶네. 아, 아 이거 보통 사람들은 진짜 파는 걸 싫어하거든요. 자기가 준 템을. 약간 와, 예쁘다. 나 템 기부받은 거 진짜 한 수백 년 만인 듯? 이렇게 약간 고가템 기부받은 거 수백만 년 됐어요.
이게 사실 제가 지금은 별로 못해 보이죠. 그래도 약간 삼자 화면으로 보면 달라요. 도고님은 확실히 어, 어그로가 아닌 클래스 지리시는 분이었어요. 아, 말하는 것만 봐도 사실 약간 클래스 있을 것 같은 느낌이긴 했습니다. 어그로는 안 끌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긴 했자. 어, 도훈님 덕에 오늘 또 기분 좋게 시작합니다. 약간 솔직히 크아 와가지고 약간 제가 안티팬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기대는 안 하고 시작하게 됩니다. 아, 오늘 후원을 받을 수 있을까 기대는 안 하고 하는데 이렇게 약간 생각지 못했던 후원이 있으면 더 기뻐요. 힘낼게요, 저. 힘내, 힘. 동호님을 위해서 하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안 돼! 터졌다. 대만배세 진짜 오랜만에 봐요. 제가 예전에는 솔직히 대만배세 한 다섯, 여섯 번 기부받은 적이 있긴 한데 오랜만에 봐요. 엄청. 자, 진짜 이번에야말로 하트 보여드릴게요. 보여드렸죠. 동호님, 아무튼 후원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행복하고 행운이 넘치는 하루 되세요.